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자비와 평강이 우리 그라츠 반석교회 교우들의 삶과 가정 위에 가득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추수감사주일을 맞아서 우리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 감사의 박수, 뜨거운 박수 하나님께 찬양을 합니다. 우리 마음처럼 찬양의 가사처럼 감사의 열매를 맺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 어떻습니까? 참 감사의 열매를 맺히고 살아가고 싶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 가운데는 감사보다는 때로는 원망과 불평과 불만이 더 많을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염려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뭐 때문이라고요? 염려 때문이다.
염려, 즉 걱정은요, 만국 공용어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이에요. 이 염려, 걱정 종류만 다를 뿐이지 이 염려와 걱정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어느 하나 없을 것입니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이에요. 과테말라의 고산지대에 살고 있는 인디언들은요, 아이들이 잠을 잘 자지 못하면 이 아이의 손에 조그만 인형을 쥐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형을 쥐어주고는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해요. 이 인형에다가 너의 걱정을 이야기하고 베개 밑에다가 두고 자면 무서운 꿈 꾸지 않을 거야, 걱정하지 않을 거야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전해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걱정을 사라지게 하는 그 인형이 진짜 우리의 걱정을 사라지게 할까요? 그러한 능력 있는 인형이 있으면 한번 가져와 보세요. 네, 제가 한번 직접 능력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의 걱정거리의 한 40%는요, 결코 현실로 일어나지 않을 일들이고 30%는 이미 일어난 일이라고 합니다. 또한 22%는 사소한 일이고요, 4%는 우리가 바꿀 수 없는 일이며 나머지 4%만이 우리가 바꿀 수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결국에 우리가 염려하는 것 96%는 다 무의미한 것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 무의미한 염려가 아닌 감사의 삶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염려가 아니라 걱정과 두려움이 아니라 감사가 넘치는 삶, 여러분 살고 싶으십니까? 살고 싶으십니까? 우리 그렇다면 오늘 사도 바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오늘 본문 4장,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앞에 화면 보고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여기 지금 염려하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이
염려하다라고 하는 표현의 원어를 찾다 보니까요, 찢다, 분열하다라는 단어와 어원이 같다고 합니다. 2000년 전에 배를 만들 때요, 배를 지금처럼 멋있는 그런 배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나무를 깎아서 연결했다고 합니다. 연결을 어떻게 하냐면 동물의 뼈나 가죽들을 이용해서 풀로 붙였다고 해요. 이렇게 풀로 붙인 나무가 몇 날 며칠을 항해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풍랑을 만나기도 하고요, 아주 태풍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의 일부가 찢겨 나가기도 해요. 이와 같이 마음의 일부가 찢겨 나가는 것이 바로 염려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바다 한가운데서 태풍을 만나면 나무들이 떨어져 나가면 그 배가 난파선이 돼요. 이처럼 염려는요, 우리의 삶을 난파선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염려에 대한 최고의 처방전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무엇일까요? 바로 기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염려가 감사로 바뀌는 최고의 비결이 바로 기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염려가 바뀌는, 염려가 감사로 바뀌는 비결이 기도다라고 하는 이야기. 야, 너무 뻔한 이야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여러분, 기도밖에 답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바울은요, 6절에서 기도에 대해서 지금 세 번이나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표현만 다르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기도, 간구, 그리고 감사함으로 아뢰는 것. 이렇게 기도에 대해서 세 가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도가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도가 왜 중요합니까? 우리가 간절해서요? 우리가 절박해서요? 그것도 맞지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누구이기 때문에? 누구이기 때문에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능력은 바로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둘 때 우리 가운데 있던 그 염려가 사라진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떤 말씀 나눴습니까? 나병 환자 몇 명이요? 10명이 나왔습니다. 그 나병 환자 10명이 간절하고 절박하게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그리고 그 부르짖음, 기도의 응답이 무엇이라고 말씀 나눴습니까? 그 기도 자체가 응답이라는 말씀 나눴습니다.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지는 것이 응답이 아니라 기도 자체, 즉 하나님과의 대화 자체가 바로 응답이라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 우리는 기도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사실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 되지 않아요. 우리는 기도해서도 안 되고요. 기도할 수도 없고요. 또한 우리가 아무리 기도를 한다고 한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몰아내버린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담이 생겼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 담이요, 하나님께서 이 담을 무너뜨리셨어요. 어떻게 무너뜨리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막힌 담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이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 자체가 응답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 자체가 축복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만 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것을 축복으로 누리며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 때 우리에게 감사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이야기처럼 우리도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감사를 아뢰야 해요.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학교에 감사의 열매가 가득 맺히는 그러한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기도의 축복을 강조하면서 이제는 우리의 존재가 어디 있는지에 대한 분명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본문 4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지금 사도 바울은요, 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기뻐하라 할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기뻐하라 한 번만 이야기했습니까? 아니에요. 몇 번 이야기했죠? 두 번이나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의 상황을 보면요, 사실 기쁨과는 전혀 상관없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디 있었을까요? 그렇죠? 감옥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왜 감옥에 들어갔습니까? 바울이 뭐 나쁜 짓을 했을까요? 뭐 도둑질을 했습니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요, 단순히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이 감옥 안에서의 사도 바울, 내가 앞으로 죽을지 살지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사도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근심과 염려 속에 있지 않고 오히려 기뻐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감옥에 있었던 사도 바울이 감히 어떻게 기뻐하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 지금 4절에 나와 있어요. 그 이유 4절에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어디 있기 때문이라고요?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결국 염려에서 벗어나 감사를 누릴 수 있는 이 두 번째 비결은 바로 우리의 삶의 자리가 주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 안에 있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에게는 자신이 그렇기 때문에 감옥에 있다라는 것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감옥에 비록 있었어도 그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주님 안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비록 감옥에 있었지만 주님 안에 있었기 때문에 기뻐하며 찬송할 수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매를 맞고 투옥되었지만 그는 주님 안에 있었기 때문에 기뻐하고 찬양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만약 제가 사도 바울이라면요, 이런 마음 들 것 같아요. 하나님, 어쩜 저한테 이러십니까? 내가 다른 일 하다가 감옥 간 거 아니고 하나님 말씀, 복음 전하다가 지금 제가 감옥 갔는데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막 이런 이야기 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바울은 비록 감옥에 있었지만 그 무엇보다 자신이 주님 안에 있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도요, 어려움 겪습니다. 하지만 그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 그 어떠한 어려움도 좌절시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의 줄을요, 팽팽하게 잡아당기시기도 하시고요, 때로는 느슨하게 풀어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줄을 누가 잡고 계시다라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잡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내 인생이 붙들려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안다라고 하면 우리는 염려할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용기가 넘치게 되고요, 희망이 넘치게 됩니다. 내면 깊은 곳에서 차오르는 기쁨을 만끽하게 돼요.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토드 빌링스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었어요. 이 목사님이요, 39살에 다발성 골수암에 걸렸다고 합니다. 이 목사님에게는 아내와 두 자녀가 있었습니다. 이 목사님이 아무래도 신앙 가운데 있고 목회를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신앙의 표현으로 위로를 해주었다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암을 고쳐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고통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들로 위로해 주었지만 어떤 말로도 위로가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토드 빌링스 목사님이 가장 큰 위로를 받고 소망을 얻은 이야기, 말씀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내 암보다 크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안개와 같이 지욱한 상황 속에서 오로지 하나님을 붙들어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내 문제보다 크신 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 죽음을 이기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가 가득한 삶이 아니라 감사가 넘치는 삶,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안에 있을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혹여나 여러분 앞에 있는 그 상황과 문제 때문에 염려하고 있으십니까? 그럴 때마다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를 항상 확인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염려한 것임을 늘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 있지 않으니까 내가 두려운 거예요. 디모데후서 1장 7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앞에 화면 보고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할렐루야. 우리 가운데 있는 그 두려운 마음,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꾸 내가 중심이 되어서 내가 하려고 하다 보니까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이 나를 옭아매는 거예요. 움켜쥐려고 하니까 힘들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이들은 이 움켜쥔 손을 펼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마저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요? 주님 안에 있다라는 사실.
주님
안에서의 축복을 온전히 누리며 감사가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염려가 감사로 바꿀 수 있는 비결, 그 비결은 바로 관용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4장 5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관용이라고 하는 표현이 조금 낯설고 어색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는 이를 관계의 측면에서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이유로 염려할 수 있지만 또 가장 큰 염려 가운데 있는 이유가 바로 관계 때문입니다. 내가 처리해야 될 일들에 대한 염려는요, 내가 열심히 하거나 노력하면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관계에 대한 염려 어떻습니까? 내가 노력한다고 해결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 관계 때문에 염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관계 속에서도 염려가 아니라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비결 무엇일까요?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해요. 관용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관용이란 나와 다른 견해나 나와 다른 삶의 방식을 가진 사람들을 용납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나와 다른 이들을 존중하는 것이 바로 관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한 것처럼 이 관용이 말처럼 쉽습니까? 다른 사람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쉽습니까? 절대 쉽지 않습니다. 나에게 잘해준 사람에 대해서 관용하는 것은 어느 정도 쉬워요. 그러나 감정의 골이 있거나 어떠한 문제 상황 가운데 같이 놓여 있으면 그 사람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는 건 절대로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사도 바울은 관용을 어떤 사람들에게 나타내라고 했습니까? 누구요? 모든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을 존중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관용도 어려운데 어떻게 모든 사람에게 우리가 존중, 관용을 베풀 수 있을까요? 나와는 절대로 같을 수 없는 저 인간을 어떻게 관용할 수 있을까요? 지금 5절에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주께서 가까우시다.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다는 말이에요. 주님께서 가까이 오셨기 때문에 관용을 사람들에게 나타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여러분, 주님이 가까이 오심을 아는 사람들은 관용할 수 있다는 말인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주님이 가까이 오심이 관용의 기대될까요? 다시 오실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맞아주실까요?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비록 내가 주님과 어울리지 않는 모습을 살지라도 주님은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럴까요? 여러분이 너무 잘생겼어요? 너무 예뻐서요? 갑자기 웃으시는 분 있으신데, 네. 물론 그것도 맞아요. 여러분이 소중하고 특별해서 주님 여러분을 있는 모습으로 받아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을 받아주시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받을 자격이 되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나를 받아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워졌다라고 하는 것은요, 다른 의미로 바꾸면 심판의 날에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이 심판의 날에 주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받아주시는 것을 여러분 진정 원하십니까? 내 모습에도 상관없이 주님께서 나를 받아주실 것을 여러분들 진정 원하십니까?
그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그 누구에게도 관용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주님은 내가 못마땅해 하는 그 사람, 그 인간까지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받아주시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 사람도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 용납이 필요한 사람이고, 그 사람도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사람을 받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요, 저 사람, 저 인간 진짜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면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안 받아주시면 좋겠는데 라고 하는 내 마음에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그러한 마음 갖는다라고 해서요, 하나님의 사랑 끊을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그 무엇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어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그 아버지의 품에 돌아온 탕자를 바라보며 첫째 아들과 같은 그러한 마음 가지시겠습니까? 결국 관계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는 관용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를 존중하셨듯이 나도 그 사람 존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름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그저 다를 뿐이에요. 다름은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 속에서 다양성의 아름다움일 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 다양성의 아름다움이 되기 위해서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중심이 바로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다른 다양성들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인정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계명 허락하셨습니다. 어떤 계명 허락하셨습니까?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이에요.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아멘. 예수님께서 새 계명, 어떤 계명을 주셨습니까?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는 계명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서로 사랑하면 어떤 결과가 일어날까요? 지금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서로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사랑하면요, 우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사랑해야 될까요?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인정해 줄 수 있을까요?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대한 것 같이 그렇게 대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그 사람을 대하면 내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이 인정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볼 때 여러분, 사랑해야 될 사람, 그 대상이 바로 우리에게 축복인 줄 믿습니다. 내가 받은 주님의 사랑을 증명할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사랑해야 될 사람들은 짐이 아니라 축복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염려를 가져다 주는 사람이 있으십니까? 어떤 사람만 떠오르면 참 염려와 걱정만 드십니까? 그 사람을 먼저 바라보기보다 주님 먼저 바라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님은요, 그 사람을 위해서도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을 가치없게 만드는 일에서 우리는 자꾸만 벗어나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으로 생명 얻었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관계에서 조건 없는 사랑의 삶, 관용의 삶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이 가까이 왔음을 기억하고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마음 가운데 새기며 모든 사람을 향해서 관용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의 삶에 감사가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안에서 기도하고 관용의 삶을 누리는 것, 염려가 감사로 바뀌는 삶의 비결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삶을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삶이 절대로 쉽지 않아요. 당장 교회 문 밖을 나가면 어떻습니까? 이 예배 시간만 끝나면 어떻습니까? 거룩함으로 와, 나 진짜 이제는 열심히 삶 해봐야겠다 도전하지만 어느덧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금 염려가 찾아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기 부탁드립니다. 왜 그럴까요? 왜 걱정할 필요 없을까요? 빌립보서 4장 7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합니다. 이 마음이라고 하는 단어, 이 마음의 단어는요, 문자의 뜻이 심장이에요.
심장, 마음, 즉 우리의 감정을 대표하는 표현입니다.
또한
생각, 무엇을 대표하는 것일까요? 우리의 사고작용을 대표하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염려의 출발지가 어디일까요? 바로 마음과 생각입니다.
감정을
대표하는 그 마음, 생각을, 내 사고를 대표하는 그 생각들 속에서 우리가 자꾸 염려가 발생한다고 하는 거예요.
내 그런데
이러한 마음과 생각을 지키기 위해서 무엇이 동원된다고 지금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평강이 동원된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동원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즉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그 하나만으로 우리의 인생, 여러분의 인생이 더욱 튼튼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내 생각과 내 마음을 감사로 이끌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부자가 초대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럴 일이 있을 수도 있죠. 없겠지만 네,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큰 부자가 여러분을 초대했어요. 그리고 그 부자가 여러분을 이런 제안을 합니다. 이 집에 있는 것 중에 무엇이든 원하는 것 한 가지만 선택하면 주겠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부자.
집.
집이요?
부자.
아, 금고.
금고요?
전재산.
전재산. 우리 지휘자님이 아주 정확한 이야기예요.
그 부자.
그렇죠. 지혜로운 사람은 아마 그 부자를 선택할 거예요.
물건이라고.
그가 가진 모든 것이 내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 부자가 함께해도 큰 힘이 된다면 하물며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어떨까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을 지키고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하나님께서 그 무엇보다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지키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염려하지 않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우리는 염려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진심으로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의 가치에 일희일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키심을 전적으로 수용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평강과 감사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시간 잠시 눈을 감고요. 여러분들의 지나온 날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 여러분의 삶 분명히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셨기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고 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너는 내 소유야. 넌 내 거야. 하늘 위에서 내려오고 영혼 깊은 곳에서 솟구치는 그 하나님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는 염려가 아니라 감사가 어울립니다. 우리의 삶에는 걱정이 아니라 기쁨이 더욱더 어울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바라보고 이 세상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